역대급 한파 듣기만 해도 정말 걱정이 되는 단어인데요. 특히 이번 겨울이 영하 십팔 도 이하의 극심한 추위가 있었던 이십일 년, 이십이 년 비슷한 수준의 한파를 기록할 수 있다고 전망됐다고 합니다. 숨은 보일러 고수들의 난방비 절약 비법을 남김없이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올해 역대급 한파가 예고되면서 보일러 사용이 크게 늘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보일러 사용을 많이 하면 따뜻해서 좋기야 좋겠지만 늘어나는 난방비 부담에 가슴이 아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작년과 올해에 걸쳐 난방비 폭탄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은 더욱더 부담이 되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건강지킴이가 보일러 회사와 보일러 설치기사는 물론이고 숨은 보일러 고수들의 난방비 절약 비법을 남김없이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내용 돈과 관련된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만큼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설마 없겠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당신의 건강지킴이 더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로 유익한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역대급 한파. 듣기만 해도 정말 걱정이 되는 단어인데요. 최근 기상청이 발표한 삼 개월 날씨 전망에 따르면 십이월 기온은 평년보다 일 점 일 도 낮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겨울이 영하 십팔 도 이하의 극심한 추위가 있었던 이십일 년, 이십이 년 비슷한 수준의 한파를 기록할 수 있다고 전망됐다 합니다. 이렇게 강추위가 예견되는 상황에서 보일러 사용 꿀팁을 잘 알아놓고 난방비를 절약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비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에는 보통 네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바로 실온 모드, 온돌 모드, 예약 모드, 외출 모드입니다. 또 모드들 외에도 온수 기능이 있는데요. 이 다섯 가지 기능만 잘 설정하시면 겨울철 난방비 완전 줄어듭니다. 일단 보일러의 작동 원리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보일러 온도 조절기의 맨 밑에 보시면 움푹 파인 모양의 구멍이 있는데요. 이게 그냥 디자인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보일러에서 현재 온도를 측정하는 온도 감지 센서입니다. 보일러는 이 온도 감지 센서에 맞춰서 온도를 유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온도를 이십육 도에 맞춰놨다면 이십육 도가 될 때까지 계속 보일러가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가 집안 어디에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풍이 심한 곳에서 있다면 우풍 때문에 기온이 계속 떨어지고 설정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계속 보일러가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 쓸데없는 가스비가 낭비되는 것이죠. 그래서 온도 조절기는 우풍이 없으면서 집안의 온도를 가장 잘 대표할 수 있는 장소에 배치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제는 모드 하나씩 절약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온 모드입니다. 특별할 게 없습니다. 우풍이 없는 집은 실온으로 맞춰놓고 원하는 온도를 설정해서 그냥 보일러를 트시면 됩니다. 두 번째가 문제인데요. 우풍이 심한 집은 온돌 모드와 예약 모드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온돌 모드는 바닥 속에 있는 보일러의 물 온도를 뜻합니다. 이 온돌 모드를 일단 육십 도 정도로 데펴주세요. 그러면 방에서 훈훈한 기운이 돕니다. 그 후에 예약 모드를 사용해주세요. 두세 시간 주기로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온돌 모드로 바닥을 따뜻하게 돌려놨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간 상태에서 예약이 두 시간, 세 시간마다 한 번씩 돌아가서 유지가 가능해집니다. 그 유명한 귀뚜라미 보일러에서 공인한 방법으로 가장 효율이 좋다고 하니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밤새도록 따뜻하면서 가스비 또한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외출 모드입니다. 이 외출 모드가 가장 중요한데요. 잘못 알고 쓰신다면 가스비 폭탄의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외출 모드는 이름과는 달리 외출할 때 온도를 유지하라고 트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외출 모드의 원래 역할은 장기간 외출을 할 때 보일러가 동파되는 것을 막기 위해 최소한의 온도만 유지하도록 하는 모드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도 이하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보일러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팔 도까지 떨어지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결국 보일러가 외출 내내 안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출 모드를 켜시면 그냥 전원을 끄고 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외출하는 동안 보일러가 한 번도 돌아가지 않았는데 집에 돌아오면 어떻게 될까요? 말 그대로 얼음장이 됩니다. 이렇게 한 번 낮아진 온도는 보일러를 강하게 틀어도 온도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온도로 다시 높이려고 할 때 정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동안 추운 건 덤이고 가스비 폭탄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집을 며칠간 비우실 때는 외출 모드를 해놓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때는 다시 예약 모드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세네 시간에 한 번 정도 돌아가기 예약을 설정해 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것도 불안하시면 평상시 실내 온도에서 삼 도에서 오 도 정도 낮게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약 모드를 해놓으면 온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가스비 폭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온수 기능 설정법입니다. 세면대나 싱크대와 같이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물온도를 조절하는 게 온수 기능인데요. 보통 저중 고 또는 저중 강으로 되어 있거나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강이나 삼 단계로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보통 칠십 도 이상의 끓는 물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꼭 필요할 때를 제외하고는 일 단계나 이 단계 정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나 강처럼 삼 단계로 해놓으시면 칠십 도 이상으로 물을 끓이는데 엄청난 가스비가 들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역대급 한파가 예상되는 이번 겨울에 난방비 폭탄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해마다 오르는 가스비 고지서에 깜짝깜짝 놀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겨울에도 당황하지 마시고 오히려 난방비를 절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혹시 다른 보일러 절약 방법을 아시는 고수분이 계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친절하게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꾸준히 알찬 정보를 전달해드리고자 채널을 시작하였는데 그것이 지켜지지 못했네요. 앞으로는 꾸준히 영상 제작하여 유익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상에서 전달드린 내용과 관련된 가성비 있는 식품이나 상품들도 구매하실 수 있도록 영상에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챙기시고 생활에 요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건강지킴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영상을 만드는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최고로 유익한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양질의 영상 꾸준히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께서도 영상들 빠짐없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